아마존 웹 서비스를 다루는 기술 지은이 이재홍. 사용하는 만큼 돈을 내는 AWS. 서버 증설이 빠릅니다. 5분이면 충분. 서버 폐기도 빠릅니다. 2, 3년 교체 주기에 하드웨어 비용이 없음. 지금은 가상 서버뿐만 아니라 DNS, CDN, storage, 데이터베이스, 빅데이터, message queue 등 IT 서비스에 필요한 모든 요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의 모든 서비스는 규격화된 인터페이스를 제공해야 하고 이것을 외부에서 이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의 AWS가 탄생하게 된 밑거름이 된 것입니다. 사업 초기 위험 요소, 소수의 인원, 부족한 자금, 실패할 가능성이 매우 높음, 성공했을 경우 급격한 사용량 증가. 아마존 AWS 클라우드 컴퓨팅 특징, 혼자서 모든 인프라를 구축, 관리할 수 있습니다. 초기 비용이 필요하지 않고 사용한 만큼 비용을 지불합니다. 사업이 실패하더라도 서버 및 기타 인프라를 삭제하면 그만이므로 실패 후 비용을 떠안지 않아도 됩니다. 서버를 늘리는 것과 부하 분산을 자동화할 수 있으므로 사업이 성공했을 경우 급격한 사용량 증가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CDN 서비스는 Content Delivery Network의 약자로서 컨텐츠, HTML, 이미지, 동영상, 기타 파일을 사용자들이 빠르게 받을 수 있도록 전세계 곳곳에 위치한 캐시 서버에 복제해주는 서비스입니다. AWS의 Edge Location은 2014년 8월 기준으로 약 51개가 있으며 우리나라 서울에도 구축되어 있습니다. 계정을 생성해 놓은 것이 있다면 가입한 지 1년이 지났는지 확인해 주세요. 1년이 지났다면 요금을 지불해야 하므로 다른 이메일로 새로 가입해야 합니다. aws.amazon.com ko에 접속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 가입 버튼이나 무료로 시작 버튼을 클릭합니다. EC2는 인터넷에 연결된 가상 서버를 제공해 줍니다. EC2에서 생성한 가상 서버를 instance라고 합니다. 서버 각각을 객체로 본다고 할 수 있습니다.